가서 젖꼭지 다 물어뜯습니다. 알겠죠? 예. 자, 지금부터 우리 최고의 가수 우리 미스미스터 소개합니다. 다 같이 박수하고 함성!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미스
미스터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리가 써니야놀자 창단식 때 만났었거든요. 근데 사 년 만에 이렇게 또 이 자리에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 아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 너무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저희는요, 언니 오빠들이 저희보다 노래를 더 잘한 게 딱 두 곡만 하고 은능 내려갈 거예요. 예, 힘드셔도 잠깐만 참고 두 곡 중에 첫 곡 풍각쟁이 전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님이 좀 많이 변했죠? 제가 그동안 예, 키를 좀 많이 키웠어요. <laughs> 예, 제가 저녁마다 잠을 안 재웠더니 예, 어, 오빠가 조금 예, 키가 많이 컸어요. 예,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오빠.
감사합니다.
<laughs> 풍각쟁이 올려드릴게요. 차렷 경례. 오라버니 차렷 경례. 어이씨고!
불면 분대로 구름이 가면 대로 정청은 우리의 인생.
오늘은 어디에서 마스카라 립스틱에 분단장을 곱게 하고 밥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섹시한 풍각쟁이야. 어야 디야 어야 디야 자네를 원하는 인선인 것이 어야 디야 어야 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가슴 서린 목소리에 어제의 슬픔이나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자, 그럼 얼씨구.
눈이 오면 오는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갈 곳 많은 우리 인생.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삼류 아닌 인류라네.
오늘은 어디에서 꽃단장에 차려입고 한우리를 불어볼까나. 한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어머나 멋쟁이 풍각쟁이야. 어이야 뛰어 어이야 뛰어 자네와 나는 인연인 것이. 한 번 더. 어이야 뛰어 어이야 뛰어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신명난 장구소리 오늘의 근심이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슴은 울지만 얼굴은 웃고 있네. 우리는 풍각쟁이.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우리 모두 모두가 풍각쟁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왜 이래요? 아저씨 누구예요?
아이, 맡겨놨더니 완전 개판이네.
<laughs> 벤처인 오라버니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이 형님, 뭐 좀 뭐 가수로 취입한다 그래서 좀 맡겨놨더니 예.
<laughs> 네, 근데 오라버니가 오늘 생일날이라서 너무 기분을 좋아서 복분자를 많이 드셔서 그래.
참나. 예. 예, 어쨌거나 예, 수고하셨어. 예, 참 고생 많으셨네.
<laughs> <laughs> 생일날이니까 좀 이렇게 더 재미나게 해보려고 꾸몄는데 또 재밌게 봐주시고 함께 즐거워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노래하는 광대 미스터입니다.
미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그래도 원단이 낫지?
원단이 낫겠지.
어, 원단이 낫지, 그럼.
글쎄 모르겠는데 근데 키가 더 잘 크고 잘생겼어.
그래?
응.
그래도 먹던 게 낫지, 그래.
미안해.
그, 저, 자.
<laughs> 금가 언니, 세정 이모 맞나? 먹던 게 나? 아, 알았어. 그러면 안 바꿀게 언니.
누나, 뭐라고? 그렇지, 새 것도 먹어봐야 된다.
제가 너무
그럼 새 것도 먹어봐야지, 그럼. <laughs>
<laughs> 아, 그것도 흥거리야.
아, 그럼.
너미 먹던 거리야. 아니, 그러면 안 먹어야 언니.
그래서, 야, 불 좀 꺼줘요, 선생님.
<laughs> 왜요?
아, 왜냐하면 내 눈이 부셔가지고, 눈가를 수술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어, 이제 슬슬 이제 이쁜 사람이 보이기 시작하네.
예, 잘 봐요.
<laughs> 그래서, 에, 지금부터 한번 디스코 타임 한번 주고, 저희는 또 먹, 먹으러 가야 돼, 또.
네. 저희도 오늘 그냥 저녁 늦게까지 놀 거니까 뭔 저희를 가수라고 생각하지 말고 회원으로 생각해 주세요.
예. 예.
아시겠죠? 자, 놀아보겠습니다.
예.
Let's go!
자, 나와서 한번 신나게 댄스 타임 갑시다. Let's go! 떠나자, 동해바다로
으쌰,
타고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춤춰봐요.
후회는 하나의 슬픔뿐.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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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보아도
다 같이 떠나볼게요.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쌍둥 쌍둥 말열차 기차를 타고. 새벽님 흔들어. 좋아 좋아. 달리고. 옥구슬 언니 흔들어. 거칠은 벌판으로 달려가자. 젊음의 태양을 마시자. 보석보다 찬란한 무지개가 새고 있는 저 언덕 너머 내일의 희망이 우리를 부른다. 다같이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잠 깨어 한번 더 젊은 그대 잠깨어라. 잘한다. 아, 사랑스러운 옥구슬 아, 태양 같은 벤처인 젊은 새벽이 젊은 아리솔 해바라기 김정석님 자리로 그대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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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정도 흔들어.
한동안 뜸했었지. 왜 내일 딱 울었었지. 어찌 많이 변했을까.
나 좋아 불어
너무 답답했었지.
안 좋구나.
안절부절했었지. 한동안 못 만났지. 정말 이상했었지. 어찌 많이 변했을까. 너무 답답했었지. 안절부절했었지. 하나님의 잔을 내고 하나님에게 고백했지. 애틋한 내 사랑을 하나님에게 고백했지.
쭉
없이 한 번이를 달리게 했지. 없이 한 번이를 달리게 했지.
모두 잠들은 고요한 이 밤에 어디에 나 홀로 잠 못 이루나. 넘기는 책 속에 수많은 글들이 어디에 앉아도 보이지 않아. 그건 너, 그건 너, 바로 너 때문이야. 어제는 비가 오는 정거리 우산도 안 받고 혼자 가네. 우연히 마주친 동창생 녀석이 너 미쳤니 하면서 껄껄 웃던 그건 너 자기야, 그건 너, 바로 너 때문이야. 한 번 더.
설봉님 광대. 야, 설봉님 이거 이거 잡으세요. 아, 그렇게 할 거예요? 따라하기는. 아니, 한 놈이 하면은 다 따라하더라고. 예. 그래서 저희 각설이도 힘들어요. 예. 야, 어디서 돈 주고 또 배웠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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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었어요? 어디 장구? 알아. 아, 예. 알아하고 똑같이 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박수하고 함성!
모두 신이 나서 춤을 추지. 난 몰래 아픈 사랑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훌랄라.
우리
머리
좋다.
야매로 배웠네.
신나게 춤을 추다 주던 눈치 어리 광대가 어리 광대가.